건축물 유지관리에 새로운 방법을 제시합니다. 지블리안. 실리칼 플로어가 다양한 방수 시스템과 함께 집을 위한이란 뜻의 지블리안으로 새롭게 시작했습니다. 지블리안은 실리칼 MMA 바닥재 및 다양한 종류의 특수 방수 시스템을 바탕으로 한 전문 시공회사입니다. 시공교육 훈련과 수많은 시공 경험을 통해 단단히 기술력을 쌓아올린 전문가들이 시공 시작부터 끝까지 함께합니다. 환경 친화적이고 효율적인 지블리안의 특수 기술력을 만나보십시오. 독일에 본사를 둔 실리칼은 세계 최초로 인체에 무해한 환경 친화성 MMA 수지를 개발함으로써 이미 오랜 기간 전 세계적으로 그 가치를 인정받아왔습니다. 지블리안의 알에스 시스템은 실리칼 MMA 시스템이 바탕이 된 방수성이 강화된 속경성 바닥재입니다. 무용제 무독성으로 인체에 무해하고 박테리아 번식을 억제해 위생 관련 시설에서 빠져서는 안 될 최첨단 바닥재입니다. 속경성이 뛰어나 하룻밤 사이에도 시공이 완료되며 시공 후 한 시간 이내에 보행이 가능합니다. 미끄럼 방지 기능 선택으로 보수 및 유지, 관리 역시 보다 빠르고 편리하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지블리안의 또 다른 기술력, 쿨링 시스템. 차열 방수 시스템으로 방수 및 공간 개선, 태양열 반사로 에너지 절감이 가능해 각종 건축물, 지붕 및 외벽에 적용되고 있습니다. 미국 환경보호청의 에너지스타 프로그램에서 에너지 절감형 제품으로 인증받은 소재를 사용한 전용 특허 공법으로 방수 취약 부분의 보안성을 강화했습니다. 또한 방수성과 투습성이 뛰어나 건축물의 내구성을 증진시켜줍니다. 균열 보수 및 구조재 방수 작업이 이루어지는 에스씨 시스템과 콘크리트 옥상 방수에 최적화된 경질 시트 건식이종 복합 방수 시스템인 스카이패널 시스템, 옥상, 지붕에서 지하 구조물까지 지블리안의 특수 방수 시스템이 건축물의 장수화를 이루어드립니다. 저희 지블리안은 관련 기술 개발을 위해 오랜 기간 연구하고 경험하며 전문적인 시공 노하우를 쌓아왔습니다. 바닥재 및 방수 분야에서 총 십이 종의 특허를 보유하고 있으며 시공 품질 향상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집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모여 끊임없는 기술 개발로 건축물의 가치를 높입니다. 집을 위한 지블리안.